밀배 밀배.
실합니까, 짭쭈꾸?
그게 뭡니까?
아니, 보겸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네?
난 정자야.
거기서 에? 네, 뭐라고요?
나는 대넌
박보검이야? 박보검?
아니,
템.
박보검 왜?
김보겸. 박보검 아니야.
김부겸 누구야? 김부겸 누구야?
몰라요.
뭐야?
아, 짭쭈꾸의 아들.
못생
짝꿍동이라고?
거리를 늘려.
어디 갈래요?
여기 터졌다.
이제부터 전략을 드릴게요.
잠깐만요. 아, 원래 이쪽으로 저희
여기 한 30% 내릴 거예요. 여기 내리면 바로 내리자마자 죽습니다. 솔직히 50% 내릴 거예요.
그러면요, 저 여기 갑시다.
솔직히 50% 내리면 내리자마자 죽습니다.
지하.
여기 나머지 한 10%가 내릴 거예요.
지하 가요.
나머지
<laughs>
아, 6번님 말 씹히죠?
10%가 여기 달려서 내릴 거예요. 여기 내릴 거예요.
계산 터졌네.
그래서 결론은 여기입니다.
와, 치킨 먹었다, 얘들.
결론 여기.
아, 7번님이구나.
얘들 치킨 먹었어요.
여기 내릴 거예요.
밀타가 존나 많을 텐데.
아니야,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최종 결론 여기.
내려.
아니야. 야, 이 후레지 내리지 말라고.
아!
여기라고.
아, 진짜 뭐야.
여기 와.
1번님 거기 차 있을 테니까 차 타고 탈출해요.
아, 내리자마자 죽는다니까, 거기도 어차피.
거기 길가에 차 있잖아, 차.
니 혼자 거기 가있어요.
말귀를 못 알아먹어.
차가 있어요, 차가.
네.
2명 남았잖아.
타고 빨리 왔어.
여기 내리면 딱이라니까. 아, 나 진짜 말을 안 해.
아, 아니, 두 명밖에 없구만. 그냥 끝나 있어, 이거.
이미 두 명밖에 없네.
난 flare gun 터지면 바로 튈 건데. 왜 난리시지?
플레이 이거?
나 혼자 여기 내렸네. 아, free farming, free farming. 내리자마자 죽겠네. 아, 솔, 뭐야, 8명이니까. 솔풀 하겠구만, 또 솔풀. 소레이 하겠구만, 소레이.
노래이.
Flare gun 하나만 나오자. 아, 벌써 쏘네.
플레이가 어디서 찾아요?
마음속에?
어딘가요?
어떻게 찾아요?
마음속에?
아, 마음속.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밌네.
맞아.
잘 찾아봐, 마음속에 있어.
네, 쏜데 가자, 쏜데. 쏜데. 쏜데로 가자. 얘들이 있을 수도 있어. 우리 팀 한 명 죽었어? 아니지?
아니, 어떻게 아무것도 없을 수가 있지? 신박하네.
여기 이쪽 먹을 사람. 이쪽 있어요. 야, 온다, 온다, 온다. 나 저거 죽이자, 저거 죽이자.
저거 죽이려다가 본인들이 죽죠.
저기 있는 애 죽이자. 저 멀리 있네. 반대편이네.
어디 있다는 거야?
불빛 보이잖아요. 불빛. 안 보임? 와, 차를 바로 내려주네. 뭐야.
아, 저거 쏜데 애들 내린 거예요, 지금?
네. 내려주는 거예요, 저기다.
아,
바퀴 터트려버릴까? 차소리, 차소리!
한 소리 나는데?
우리 팀인가?
다시야, 나야. 다시야, 나야. 저 새끼들 잡으려고.
쟤네 어디 있어요?
몰라요.
애들 근데 노보 쪽인데? 7번님?
저요?
건너편, 여기 주황핑 쪽, 저기 내려주잖아.
네.
우린 갈 수가 없으니까 그냥 탑시다, 빨리.
털어, 털어.
원 어디 잡혔어?
1번님, 못 나오?
우와, 원 저쪽에 잡혔어.
나 사람,
차소리, 차소리, 차소리.
대박이다.
자, 우리 차예요.
한 소리 우리 편, 우리 편.
이제 우리 차예요. 저 태워주세요.
이렇게? 우리 팀 있던 거였어?
노보의 flag는 겁나 많이 나왔나 보다.
아, 저기다, 나도, 7번, 7번, 7번. 같이 가.
야, 나 차가 거기 있다. 나 그쪽 갈게.
진짜 AR이 하나도 없어요.
나.
3이 다 하다 갈까요?
차 타고 저기로 좀 가볼까? 아닌데.
어, 사람, 사람, 사람. 사람, 사람, 사람.
가다가 죽겠지.
앞에 뒤.
가다가 죽겠어.
사람 있을 수도 있어요. 아, 뭐야, 왜 이렇게 좋은 게, 아, 나, 뭐야, 또 쌌어? 언제 나와, 우리는? 와, 더블 배러 또 있어.
어, 사람, 사람, 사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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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3번 쪽, 3번 쪽, 3번 쪽, 3번 쪽.
한 번?
기절이요.
아, 3번 쪽인데 3번이 기절했어.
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옆에, 옆에.
갈게, 갈게, 갈게.
담벼락 뒤, 3번 담벼락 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과연 살릴 수 있을 것인가?
네, 감사합니다.
그,
어카.
요.
좋아, 좋아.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저도 좀 주세요. 먹을 거 좀. 뭐 먹을 거 있어, 여기에?
아, 맞다. 배율 없는 사람. 배율 없는 사람 2번한테 빨리.
저, 주세요.
총이 샷건밖에 없어요.
3번님, 3번님. 여기 구상.
아, 감사합니다.
아이템 빨리 나누자, 여기서.
3번님.
어,
3번님.
아,
네?
저도 구상. <laughs> 뒤에, 뒤에.
감사합니다.
아, 배율. 아. 내 거. 내 거 배율. 내 배율.
혹시 총 남는 거 어디 있었어요?
내 배율이. 뭐야, 뭐야.
아, 1번.
1번.
아이고.
아, 안 돼, 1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뭐 팀 킬 한 거야?
아니. 1번 멀어요. 밀배 떨어져가지고.
와, 또 썼다.
뭐야, 저거. 아, flare gun 좀 없다.
그렇지.
<coughs> 아, 목 아파.
플레이어는 나랑 인연이 없나 봐.
떡배 누가 쏜 거예요, 밀타에.
저.
4배율 또 나왔다. 주황핑 2층에 4배율. 내가 들고 갈 수가 없어.
저 4배율 주세요.
저 차 이거 주차하고 올게요.
나 4배 먹을 거야. 먹을래.
근데 왜 석궁이지?
내 거. 먹을 거예요, 저. 석궁이 좋아요.
조졌다.
토미건이 안 좋아요? 토미건이 좋아요. 아니, 토미건이 좋죠.
토미건 그냥 그저 그다.
딱 안,
토미건 총 없는 사람 여기 주황핑에 토미건. 우지 여기 있고 4배율 하나 더 있고.
왜 잘 찾,
내가 우지 먹어야지. AK 쓸 사람 혹시 있어요? AK?
AK 어디 있어요?
이렇게 주세요. 몇 번이에요?
주황핑.
아, 저요. 갑니다.
AK 또 있다.
AK.
AK 풍년이다, 풍년.
오케이.
총알만 가져갈게요.
아, 안 돼. 내 거. 네. 됐다. 나이스.
더
탄 필요하신 분 7탄.
저요.
여기, 여기요.
<laughs> 뻥이에요.
이제 갈까요? 잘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여기요.
이제 모여서 빨리 정리할 거 있으면 빨리 정리하고 가야 이제.
자기장 옵니다. 자기장, 자기장.
차 몇 개 있어요?
아, 갑시다, 갑시다, 빨리.
차 다시 하나 있고 UAZ 하나 있고.
차 어디 갔어? 차 어디 갔어? 예.
자기장 와요, 자기장.
가세요. 나 다시 잠깐만 저 가운데 있는 거 끌고 갈 테니까.
일단 버려야 돼.
2번님 유지 있어요.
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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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 빨리 타.
아저씨 어디?
2번님?
이번.
2번님?
왜요? 예.
아, 가자, 가자.
빨리 가야 돼요.
가자, 우리 가자. 우리 가자.
가요, 가요. 여기 내가 끌고 간다니까 다시 하나 더. 마이크 작나?
아, 들리, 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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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요. 저희 어디 갈래요?
아, 조금 못 가가. 저희, 이쪽 파밍이에요, 이쪽. 작은데.
어, 어이.
에이.
여기 누가 이렇게 굴렁굴렁 거려?
<laughs> 빨리 갑시다.
납시다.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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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온다. 좀 무식 까고 가요. 씨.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이, 뭐해.
아, 조졌네.
저 죽겠어요. 저 피 1도 없는데.
얘네 올 거야, 이제. 빨리 가야 돼. 한 번님 고장 드릴까요?
저 구상 2개 있어요. 저 잠시 멈출 수 있어요.
아. 도로로, 도로로, 도로.
로로로로로로로로.
빨리, 빨리 빨아요.
로로로로로.
갑시다. 갑시다. 아, 바다 쪽으로 가지 마. 아이고.
저희 어디 쪽으로 갈래요?
5번 있는 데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저쪽, 한번.
사람아, 사람아 오세요, 사람아.
가는 길에 그럼 포친키 들러야 되는데.
이쪽 가자, 이쪽. 한번 핀. 드링크 있는 사람.
저요.
저 두 개 있어요.
홍삼 드릴게요, 홍삼 드릴게요.
저 5개 있어요.
홍삼 드릴게요.
저 드링크 5개 있어요.
아, flare gun 먹었다.
좋겠다.
좋아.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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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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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이, 어이.
오른쪽, 오른쪽, 나, 멈춰봐, 멈춰봐. 뒤에 있다, 뒤에.
아, 아따.
1피.
아, 저런.
아, 아파. M4. 바이바이.
아이고, 저런.
GG.
님은 가셨네.
아.
뭐야, 저기 다 죽었어?
아.
어. 그러니까 나 따라오라니까. 다 죽었어. 날 따라와요.
Flare gun 먹으셨네, 진짜로. 진짜로 flare gun 드셨네? 저 싸봐요. <laughs>
근데 이게 건물 밖에서 쏘면 의미가 없어.
거울 밖에서는, 네, 거울 밖에서는 장갑차가 아니고 그냥 장갑이 좀 더 향상된 차가 나와요.
그래요? 아.
장갑이 조금 더 향상된 차. 장갑차가 아니고 그렇게 하면
아, 이거 타, 이거 타.
거기가 더 나아. 3명 남았네.
나가야지.
잘 살아요. M4가 좋아요? 스카가 좋아요?
데미지는 M4가 좋고, 스카는 집탄이랑 그 연사가 빠르.
그래요?
그러니까 원하는 거 쓰면 돼요. 데미지는 M4가 더 좋아요.
아, 진짜요? 그럼 전 쌍 M4. 쌍 M4로 정했습니다. 더블 M4.
아, 나 너무 갖고 있는 게 많네.
부자시네요.
님, 번님?
저요?
저요?
네, 여기 제가 핑 찍은 집 파밍 하셨어요?
누구? 아직 안 했어요, 거기.
아, 여기 차 있는데.
거기 누구 있는 걸 거예요, 그럼. 전 안 갔어요, 아직.
헐키. 내 차차차. 지금부터는 제가 봤을 때는 저기로 가요. 아, 일단 원한에 들어왔고. 여기 가시죠, 여기. 여기. 여기 가는 게 안전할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빵, 저기 뭐야. 그거 없진 않으시잖아요. 풀 파밍 하시잖아요.
저요?
더 이상 파밍 하실 필요가 있나요? 여기 저쪽, 제가 핑 찍은 데 가시죠. 어차피 이제 살아있는 애들은 다 빼신이 아니면은 다 빼고 있어갖고 자기장 보면서 교묘하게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거 들어오구나. 어떻습니까? 저의 무모한 전략.
배율 필요하신 분.
저 4배율 있습니다.
아,
오! 아, 안 좋은 데 걸렸네. 잠시만요.
오버님은 배율 필요해요?
아니요.
아주 좋은데 안 좋은데 잡혔네. 어떻게 가는 게 나을라나? 여기는 애들이 많을 올 거고, 이쪽에서 산 쪽에서 걸쳐 있는 게 낫겠네. 분명 근데 산 쪽에 걸쳐 있게 낫겠네라고 생각하는 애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또. 그래도 은폐 좋은 산 쪽에 낫긴 하겠네. <clears throat> 조심하세요. 거기 애들 있으니까.
그럼 저도 이동을 하겠습니다. 굳이 빨리 가봤자 타겟밖에 안 되니까 천천히 들어가 볼까? 먼저 싸우시면 안 됩니다.
네.
싸우셔봤자 좋을 게 없어요. 5명 남고 싸우면 됩니다. 아니지, 우리가 지금 3명이니까 3명, 6명, 7명, 7명, 남을 때까지는 그냥 숨어 계시는 게 최고예요. 굳이 싸봤자 나 여기 있어 라고 하시는 거밖에 안 돼요. 막 유튜브에 나오는 막 그 잘하는 사람들처럼 1인당 막 10명씩 처리하고 막 그런 사람들.
근데 이거 flare gun 써야 되는데.
그거는 안 좋을 것 같은데 쓰시면 안 되죠. 분명히 안 있어요. 근데 거의 그거랑 마찬가지잖아요. 그 떨어지는 거.
여기 주황ping 쪽에 쓰는 거 같다. 저 집에 들어가서.
네. 어차피 하늘에다 쏘셔야 되니까 저기 잘 알아서 잘 쏘시리라 믿습니다. 총소리가 나네. 여기서는 여기서 다시 상황을 보고 움직여야겠네요.
방 안에서 불 타고 있어.
<laughs>
여기 봐보세요. 방 안에서. 이러면 안 오나, 이제?
잠시만요. 이제 방향 보고, 아우, 여기 내려서 가면 되겠네. 이제 여기서부터.
아, 혹시 5탄 필요하신 분?
아니, 충분합니다.
얘 집에서 쏘면 뭐 안 나와요?
제가 알기로는 하늘에다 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아래 보급에 그로자 있어요.
산 쪽에서 섰어, 산 쪽에서. 320 방향? 우리 원래 있던 방향인 그쪽 같은데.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몇 명. 길리 슈트랑 같이 가고 있습니다.
요?
조심하세요.
네.
조심하세요.
한 마리 기절.
길리 슈트 아직 있어요. 길리 슈트 이쪽에. 제가 보는 방향에서.
6번님 앞에 있음?
요. 일단 한 명은 기절시켰는데.
거기 조심하세요. 거기 조심하세요. 거기 바로 있어요. 바로.
네, 죽였어요.
요?
아, 죽이셨어요? Good, good, good.
네, 바로 사망. 와우, 에미사.
뒤에 뺐어요. 뒤에.
약 필요하신 분.
아, 괜찮습니다. 지금 저희 걸쳐 있기 때문에 엎드려만 계시면 됩니다. 움직이지 마시고. 움직이는 애들만 잡으시면 돼요. 가까이 있는 애들.
구상 좀 먹어야겠다, 이거.
네.
저 드링크 10개 있거든요?
몇 개만 주세요.
필요하신,
저 보급 누가 뿌린?
와, 뭐야 저거. 이쪽으로 오겠는데?
저거 아까 내가 쏜 거.
아까 쏘신 거예요?
<clears throat> 예.
그런데? 이거 일로 애들 일로 못 오겠네.
Flare gun 탄이 2개 있어가지고. 아, 얘 연막이었구나.
저희 이동해야 되네요.
거기서도 그로자 나왔어요?
아니, 전 그로자 아까 처음에 flare gun 써서 먹은 건데?
아,
왠지 집에 애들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뒤쪽. 155방향 3명 이상? 수류탄이다. 아, 씨. 쪽으로 온다, 이거. 애들 옴, 여기서. 언덕 아래쪽 5번님 앞에. 그리고 200방향, 200방향.
아, 왜 단발이야, 씨발. 와.
아, 네.